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안녕하십니까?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안녕하세요.
진찰을 받아 진찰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어요.
반갑군요.
지켜볼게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당신의 수, 당신의, 당신의, 당신의 수호천사입니다.
오, 사, 삼, 이, 일.
거점을 공격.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메르시가 왔어요.
아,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클리어.
점령 중입니다.
반갑군요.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반가워요.
클리어. 아, 하세요.
거점을 공격해요.
클리어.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들이
방금 클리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거점을 공격해요.
상태가 안 좋아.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발키리 슈트 가동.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반갑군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와, 나 개잘 피한다.
안녕. 점령 중입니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고용한 줄 아나? 어서 움직여.
아,
잘 알겠습니다.
아, 하세요.
두 명
거점을 공격해요.
클리어. 전투는 계속됩니다. 거점을 점령 중이에요.
정말 고마워요.
하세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클리어, 클리어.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저기에요.
난 슈쟁을 부활합니다.
적들이
방금 건 친구들한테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예후가 잘했어요. 좋지 않네요.
거점을 공격해요.
깨끗이 나았어요.
안녕하십니까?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우리 다시 싸워요.
고맙군요. 거점을 차지합니다. 거점을 공격해요.
클리어.
두 명 동시 처치.
클리어. 예후가 좋지 않네요.
두 명 동시 처치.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저도 기적을 행할 순 없어요.
아, 해요.
움직여야 뭐, 네, 그러죠 뭐. 하죠. 방금 건 친구들한테 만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아,
잽싸게 움직이라고. 중요한 약속이 있으니까.
정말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클리어.
두 명 동시, 세 명 동시 처, 네 명 동시 처치.
안녕하십니까?
방금 건 친구들
반갑군요.
다른 쪽 뺨도 대세요. 클리어.
계속 움직입시다.
두 명 동시 처치.
해야만 하는 일이었어요. 아직 안녕하세요.
좋아.
클리어.
난
슈쟁을 있다.
두 명
어디가
안녕하십니까?
동시 처치.
아프세요?
제발 돈값 좀 하라고.
아 하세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위스키 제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에 앉아있는 남자의 어깨를 잡는다.
클리어.
총은 네 이름이 새겨져 있지. 여섯 발 전부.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클리어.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화물을 지켜요.
아 하세요. 클리어. 안 됐군요. 우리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아, 그래. 이런 느낌이었군요.
도착까지 얼마나 걸리는 거야?
반갑군요.
원 타이어라도 끼워야 되나?
어디가 아프세요?
잘했어요. 아 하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클리어.
전투는 계속됩니다.
의무가 클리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화물이 멈췄어요.
반가워요.
아 하세요.
계속 움직입시다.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난 슈쟁을 있다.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클리어. 우리 다시 중 어느 쪽이 좋으세요?
아, 하세요. 클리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잘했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안 됐군요.
클리어. 방금 건 친구들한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빨리 회복됐나요? 여기로 집결하세요. 공격력 증폭.
하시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하세요. 아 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저기 있어요.
저기, 자, 의사 필요하신 분?
안녕하세요.
방금 방금 건
남은 시간 육십 초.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클리어.
계속 움직입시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반가워요. 고맙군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클리어.
안타깝지만 필요한 일이었어요.
클리어.
두 명 동시 처치.
전투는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두 명 동시 처치.
반갑군요.
아 하세요.
클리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일부터 아 하세요.
이건 내 스케일러가 아닌데.
고마워요.
비밀로 하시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클리어.
두 명 동시 처치.
자, 의사 아 하세요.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빨리 갈 수 없나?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
내 스케줄이 얼마나 빡빡한지 알아?
클리어. 아 하세요. 클리어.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비밀로 하시죠. 아 하세요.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고마워요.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클리어. 빨리 회복됐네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너희는 분장 안 해도 이 역할이 딱이겠는데.
클리어.
남은 시간 육십 초.
클리어.
연기 같은 소리 하네.
나에게 이런 면이 있었다니. 클리어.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잘 상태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안녕하십니까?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깨끗이 나았어요.
남은 시간 삼십 초.
시간이 얼마 없어요.
아, 하세요.
계속 움직입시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
어디서
일부터 십으로 표현하자면
동시 처치.
클리어. 복수. 클리어.
알았어요.
남은 시간 십 초.
이미 눈에 보여. 에드워드 얘 한 번도
클리어.
두 명 동시 처치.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화물을 지켜요.
제가 잘
잘
함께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추가 시간.
클리어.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클리어.
아프시죠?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깜짝 놀랐겠네요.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현대의학의 힘이란.
다른 쪽도 확인하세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방금 클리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은 계속 움직입시다.
아 하세요. 제가 여기 있어요.
우리 다시 싸워요.
감사히 싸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하지 않기로 했는데.
영웅은 영웅 죽지 않아요.
말 일어났어요.
일어나세요.
종료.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하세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하세요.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거점을 지켜요.
거점을 지켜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오, 사, 삼, 이, 일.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정말 고마워요. 다시 싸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았어요.
확인했어요.
클릭.
두 명 동시 처치.
자, 의사 필요하신 분?
영웅은 죽지 않아요.
거점을 지켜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클리어. 아, 하세요. 거점을 보호해요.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안녕하십.
클리어.
응급처치가
우리
두 명 동시 처치.
필요합니다. 다시 싸워요.
방금 건 친구들한테 클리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클리어. 아, 하세요.
화물을 막아요.
빨리 회복됐나요? 아, 하세요. 저 불 붙었어요.
클리어.
클리어.
화물을 막아요.
클리어. 안 됐군요. 잘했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화물을 막아요.
깨끗이 나았어요.
단 슈쟁을 이스타.
적들이 부활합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누구든 도움이 필요한 때가 있죠.
비밀로 하시죠. 적들이
적들이 부활합니다.
아, 하세요. 고마워요.
안 됐군요. 클리어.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자, 의사 전
정말 고마워요.
깨끗이 나았어요.
어마어마하게 투자했지. <laughs> 아니, 그 정도는 아닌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어? 고마워요. 자, 의사 필요하신 분? 아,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내 시종은
반갑군요.
잠깐 쉬면 딱 아, 하세요.
죽지 않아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말끔히 나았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알겠습니다.
클리어.
비밀로 하시죠. 고맙군요.
아, 클리어.
화물을 막아요.
다 어디 갔나?
동시 처치.
알았어요.
그래서 인간 의무 고용제를 싫어한다니까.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클리어.
아,
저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말끔히 나았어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두 명 동시 처치.
화물을 막아요.
두 명 동시
클리어.
잘 알겠습니다.
처치.
아, 이런 기분이었군요.
멋진 솜씨예요. 클리어. 클리어.
두 명 동시 처치.
많이 아프시죠?
클리어.
반갑군요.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치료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하세요.
클리어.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전투는 계속됩니다.
아, 하세요. 아, 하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
클리어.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현대의학의 힘이란.
클리어.
클리어. 하세요.
화물을 막아요.
아 하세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여신님이 함께 할게요. 클리어. 우리 다시 싸워요.
정말 고마워요.
아 하세요. 의사 필요하신 분?
고마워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클리어. 저기에요. 클리어. 말끔히 나았어요.
아, 내가 너희를 왜 고용한 것 같아?
아 하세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
화물을 막아요.
아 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발키리 슈트 가동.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 할게요. 운명하셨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클리어.
클리어. 아 하세요.
화물을 막아요.
두 명 동시 처치.
클리어.
잘 알겠습니다.
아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 아 하세요.
일부터 십으로 표현하자면
십 정도로 아픈가요? 정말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 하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
패배.
일어나지 일어나세요.
죽지 않아요.
일할 때 촬영할 거 있다고?
영웅은
최고의 플레이. 세 명 동시.